예, 안녕하세요. 뷰하우스 김부장입니다. 여기 지금 찾아온 곳은 여러분들도 많이 아시는 곳입니다. 여기는 바로 모충동 엘에이치 트릴로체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 직접 현장도 보여드릴 겸 여기 간단하게 설명도 드리고, 그리고 어디가 좋을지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. 지금 보시는 여기 앞에 동인데 엄청 크죠? 엄청 넓습니다. 그리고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이 원래 여기 모델하우스가 있었던 자리가 바로 여기 앞인데 지금은 주차장으로 이용을 하고 있고요. 여기가 타지분들이 왜 여기를 선호를 했느냐, 가장 좋은 입지 조건이죠. 어, 타지분들이 봤을 때 가장 좋은 입주, 입지 조건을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. 그거는 바로 청주에서도 가장 큰 여기 무심천이 바로 요 맞은편에 또 위치해 있고, 여기 산책로도 좋잖아요. 그리고 여기 버스 정류장도 가깝게 또 되어 있고, 거기다가 뭐가 있어요? 바로 이쪽 서원대가, 서원대학교가 요 앞에거든요. 서원대 앞쪽으로 모충 초등학교가 또 앞쪽에 바로 잡혀 있다 보니까 어, 청주 분들은 모충동 이미지가 좀 안 좋을 수는 있지만 어, 타지 분들이 봤을 때는 상당히 좋은 입지라고 볼 수밖에 없는 곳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여기 모충동 트릴로채, 여기는 총 열두 개 동이고요. 천이백팔십 세대, 그리고 어, 지하 이 층, 그리고 지상에도 주차장이 있고요. 그리고 지상은 또 이십구 층, 이십구 층까지 통, 총 열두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건물은 지금 다 올라갔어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내부 공사, 외벽은 다 끝나 있는 거고, 어, 여기 같은 경우에 왜 선호도가 좋았느냐, 제가 봤을 때는 어, 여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라인들이 어디 뭐 어디든 큰 도시를 가면은 천변을 또 하나씩 끼고 있고, 또 청주분들도 뭐 방서지구도 마찬가지지만 또 무심천 view가 또 비싸잖아요. 또 무심천 view가 나올 수 있는 지금 제가 서 있는 여기 뒷동들, 여기 동들이 또 인기가 또 좋아요. 보시는 것처럼 여기 지금 여기 보이시는 여기 동 있죠? 여기하고 여기 동이 인기가 좋아요. 그리고 어, 복대동에 우리가 알고 있는 포스코 더 샵이 덕푸마라고 부르잖아요. 엘에이치 같은 경우에 여기 또 청송아파트가 있어요. 저렇게 세대수가 많은 아파트들은 보통 어, 부수고 보상해주기가 쉽지 않거든요. 그래서 저기도 마찬가지로 덕푸마처럼 저기도 마찬가지로 철거는 하지 못하고 아파트는 그냥 있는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서원대학교가 바로 view가 보고 있는 이쪽이 지금 남쪽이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지금 여기 있는 요, 아, 여기동 그리고 여기동이 선호도가 참 좋을 것 같아요. 남향을 보고 있고, 거기서 또 고층으로 올라가시면은 여기 무심천을 또 보실 수가 있거든요. 그리고 또 어디가 선호도가 좋냐, 저쪽 서원대학교라고 써있는 저기 어, 건물 바로 앞에가 또 모충초등학교가 있거든요.
그 모충초등학교 앞에 있는, 바로 앞에 있는 또 동 세 개가 어, 거의 영구조망이죠. 그 아파트보다 더 또 올라올 수 있는 아파트가 건설하기가 쉽지 않거든요. 초등학교가 또 앞에 있다 보니까. 그래서 영구조망을 품고 있는 어, 초등학교 앞에 있는 동, 거기 세 개의 라인들이 또 인기가 좋은 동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여기 와 보시면은 상당히 좋은 게 육거리 시장 정말 가깝죠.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청주 시내나 육거리 시장 그냥 도보로도 왕복으로 왔다 갔다 하실 수 있을 정도로 가깝게 있고, 그리고 이쪽으로 쭉 가시면 뭐가 있어요? 충북대학교 병원, 그리고 충북대학교가 바로 또 가깝게 또 위치해 있어요. 그래서 학군도 괜찮고 어, 서원대학교가 남쪽에, 그리고 저쪽 서쪽에는 충북대학교, 그리고 바로 보시는 요 앞쪽 또 초등학교가 저기 있거든요. 사직초등학교. 물론 배정은 저쪽은 아니지만 또 초등학교도 저쪽에 있고, 그래서 위치적으로는 어, 다른 타지분들이 선호를 할 만한 위치는 분명한 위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가 또 금액이 또 저렴했거든요. 물론 분양 금액은 어, 평형대별로 좀 다르긴 해요. 그래서 평형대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면 총 세 개의 타입입니다. 총 세 개. 그래서 오십구 타입, 칠십사 타입, 그리고 팔십사 타입, 이렇게 총 세 개의 타입이고요. 어, 각각 기존층 기준으로 A타입 기준으로 어, 오십구 타입 같은 경우에는 이억 초반, 그리고 여기 칠십사 타입 같은 경우에는 이억 이천팔백구십만 원 정도, 그리고 여기 팔십사 타입 같은 경우에는 이억 오천칠백팔십. 근데 이게 솔직히 분양 금액이 어, 팔십사 타입이 삼억이 안 되고요. 그리고 또 아파트 건설사 중에 또 유명하죠, 대림건설. 그래서 대림에서도 어, 여기 또 건축을 또 시공을 맡았기 때문에 또 나름 잘 할 거라는 기대감도 있고, 그리고 이게 또 좋은 게 뭐냐, 어, 보증이 중도금이 없어요. 그래서 굳이 중도금도 안 받아도 되기 때문에 어, 들어가시는 분들은 계약금 천만 원에 확장비 백만 원이면 여기를 잡아 놓으실 수가 있었거든요. 그러다 보니 피도 지금 어느 정도 붙어 있고, 그래서 투자용으로도 좋아요. 그리고 왜 여기가 법인들이 많이 샀다는 이런 얘기가 많이 도는 이유가 어, 법인이 많이 접근을 할 수밖에 없는, 어, 보통은 법인들은 중도금이 승계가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분양을 했을 때는 보통 승계가 안 되기 때문에 어, 가장 어, 매입을 못했는데, 여기 같은 경우에는 엘에이치다 보니까 중도금이 없어서 법인으로도 매수가 가능했던 아파트가 여기 엘에이치 트릴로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궁금하신 분도 많고 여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뭐 설명해 주신 분도 별로 없어서 뭐 장점과 단점 제가 좀 말씀을 드린 것 같고요. 나중에 지금 제가 서 있는 여기 라인들 있죠? 여기가 이제 또 근린 생활시설 여기 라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한마디로 상가, 상가동들이 이렇게 쭉 들어가 있고요. 아파트들은 워낙 커서 제가 한 바퀴를 돌면 이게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여기서만 지금 간단하게 보여드리고, 직접 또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또 보러 오셔가지고 동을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말씀드린 동들은 조금 이제 금액대도 있고 view도 어느 정도 보장이 돼 있고, 그리고 학교가 또 가깝게 있다 보니까 선호도가 좋은 거니까요. 뭐 어디는 금액이 싸네 비싸네를 떠나서 여러분들이 선택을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저희들 이렇게 핫한 소식과 여러분들의 정보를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찾아왔고, 또 다른 현장에서 또 안내를 소개를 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청주 뷰하우스 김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